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풍경은 영월의 자랑인 동강입니다. 그리고 동강을 따라서 많은 볼거리들이 이어지는데, 제가 이전에 이 영월이 박물관의 마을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잖아요. 박물관의 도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근처에도 재밌는 박물관이 하나 있습니다. 예, 제가 고른 박물관은 영월 곤충박물관인데요. 멀지 않으니까 한번 바로 가볼까요? 영월 곤충박물관은 어린이들에게 자연사랑의 중요성을 일깨워주고 또한 어른들에게 환경보호의 필요성을 인식시키기 위해 이천이 년 어린이날에 개관을 했습니다. 표본 외에도 살아있는 곤충들을 전시하고 있기 때문에 생생한 자연의 소리와 모습을 그대로 느끼실 수 있는 곳이죠. 동강을 따라서 지금 곤충박물관 도착했고요. 입장하려면은 그 관문격인 이 동강 생태정보센터를 지나셔야 됩니다. 벌써부터 귀엽고 깜찍하죠. 위에 <laughs> 개미하고 풍뎅이하고 나비가 보이고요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주변에 동강이 흐르다 보니까 가장 먼저 만나는 건 동강에 대한 자료네요. 동강의 역사와 이름의 유래 이런 것들이 있고요. 와, 굉장히 넓네요. 그쵸? 동강의 풍경을 이쁘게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놨네요. 그리고 자연스럽게 그 아래 살고 있는 이렇게 다양한 전시물들이 계속 이어져요. 방금 이 동강 생태정보센터를 딱 본 거고요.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곤충박물관이 나와요. 보신 것처럼 초입에 사마귀와 메뚜기가 또 딱 자리 잡고 있네요. <laughs> 보신 것처럼 규모가 엄청 크죠? 예, 여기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여기 있는 이 곤충들이 조금 멋진 게 단순히 표본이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정말 살아있는 곤충과 생명체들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처음에 나오는 게 개구리, 청개구리하고 산개구리인데 보시면은 진짜 개구리가 있죠? <laughs> 아이 귀여워라. 여기도 지금 개구리 한 마리 있고요. 다 살아있는 겁니다. 여기도 물고기 돌아다니잖아요. <laughs> 영월 곤충박물관은 특히 멸종위기의 곤충을 비롯해서 나비류와 수서곤충 등 무려 삼천여 점이 전시되어 있기 때문에 국내 최고의 곤충 왕국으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.
이쪽은 이제 나비들의 표본이 있습니다. 이렇게 표본. 제가 나비를 좋아하는 게 저 대학교 때 별명이 나비였어요. <laughs> 왜냐면 제가 대학교 때부터 하도 돌아다니고 여행하는 걸 좋아해서 늘 이렇게 가방을 휘날리면서 마치 날개를 펄럭이듯이 돌아다닌다고 제 별명이 나비였습니다. 심지어 지금 동기들 만나면 여전히 저보고 나비라고 불러요. 아유, 오후부터 좀 흐리더니 갑자기 좀 비가 쏟아지기 시작을 하네요. 그에 맞춰서 이제 제가 마지막 여행지에 도착을 했는데요. 그 주인공이 제 눈앞에 있습니다. 여기 지금 독특한 재래식이라고 해야 되나요? 재래식 다리가 하나 놓여져 있죠. 바로 섭다리입니다. 영월군 주천면의 판운리는 여름철에 맑은 물과 강변 풍경으로도 유명하지만 겨울 무렵에는 섭다리가 놓여져서 또 다른 볼거리를 제공합니다. 섭다리는 통나무와 소나무까지 진흙 등으로 놓여진 임시다리를 말하는데요. 강을 사이에 둔 마을 주민들의 왕래를 위해서 매년 물이 줄어드는 겨울 초입에 놓았다가 여름철에 불어난 물에 의해서 떠내려갈 때까지 사용된다고 합니다. 예전에는 영월과 정선 일대에서 많이 볼 수 있었지만 지금은 현대적인 교량이 들어서면서 대부분 사라졌기 때문에 이제는 이색 풍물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반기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어쨌든 운치가 있네요. 또 살짝 비 내릴 때 해질 무렵에 이 섭다리를 걷는 게. 그리고 지금 살짝 사라졌는데 조금 전에 무지개도 떴었거든요. 이런 점들, 이 멋진 다리를 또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. <laughs> 섭다리는 매년 추수를 마치고 시월 말경에 사람들이 모여서 사, 오일에 걸쳐 만들었다가 다음해 오월 중순경 장마가 시작되기 전에 거두어들인다고 해요. 물에 강한 물푸레 나무를 Y자형으로 거꾸로 막고 그 위에 굵은 소나무와 참나무를 얹어서 다리의 골격을 만들고요. 마지막으로 솔가지로 상판을 덮고 흙을 덮으면서 완성을 한다고 합니다. 진해발을 닮았다고 비유되는 이 섭다리는 못을 사용하지 않고 도끼와 끌로만 기둥과 들보를 만드는 정교한 작업이 요구됩니다. 이렇게 영월 여행을 다 마쳤는데요. 어떻게 보셨나요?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영월에 대한 이미지를 확 바꿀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정말 슬픈 사연을 가졌던 김삿갓이나 또 단종 말고도 그에 대비되는 멋진 자연까지 어우러진 이 영월에서 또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